예, 반갑습니다. 포항에서 누수탐지업을 하고 있는 포항세일 누수탐지 대표 최세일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에 약속드린 것처럼 빗물 누수탐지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하는데요. 포항시 두호동의 현진 에버빌이라는 아파트에서 발생한 누수탐지 이야기입니다. 빗물 누수탐지 이야기인데, 빗물 누수탐지는 참고로 간단합니다. 비가 오면 물이 새고 비가 오지 않으면 물이 안 새는 누수를 이야기하는데, 주로 베란다 쪽에 물이 많이 떨어지거나 확장한 아파트인 경우에 방 천장에 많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심지어는 이 물이 타고 들어가서 한 거실 안쪽으로, 그것도 거리가 한 1, 2m 내외가 아니라 한 6m, 7m까지 타고 들어가서 물이 떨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두호동의 현진 에버빌 아파트에서 발생한 빗물 누수 탐지 이야기인데요. 이 집도 조금 좀 심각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우선 제가 이제 현장에 도착해서 설명을 들어보니까 한 빗물에 인해 가지고 물이 이렇게 생지가 꽤 됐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장마철이라든지 아니면 태풍 오면 완전 이 집은 초비상이었답니다. 한 1년 정도 그런 일이 있었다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한번 이야기를 하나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이제 제가 현장에 도착하니까요, 그때 이제 비가 오는 날이었어요. 여러분들 보다시피 이렇게 뭡니까? 걸레를, 여기는 벽이고요, 여기는 바닥입니다. 바닥인데 벽과 바닥 사이에 이제 요 부분을 이렇게 뭘 해놨다? 걸레로 비가 오면 물이 이제 치고 들어오니까 요렇게 해 놓으신 거예요. 물을 막기 위해서. 왜냐면 물이 계속 스며 나오니까 이 물이 이제 아랫집으로 떨어질 수도 있고 이 거실로 계속 물이 치고 나오니까 이분들이 이제 걸레를 매번 비가 올 때마다 행사처럼 이렇게 하셨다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요 보면 문틀 밑에 요 보면 곰팡이가 피어 있는 거 보이시죠? 요렇게 곰팡이도 피기도 하고요. 요렇게 이제 천장은 요 부분에 물이 맺혀서 떨어진다고 합니다. 요거는 베란다 천장이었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바닥입니다. 바닥. 현재 보시는 것처럼 바닥에 요렇게 페인트 칠을 해놨는데도 요렇게 페인트와 벽과 박리 현상이 일어나 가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부풀어 오르기 시작하면서 물도 이쪽으로 삐져나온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다음 영상도 똑같은 거고요. 이렇게 이제 계속 창틀이 8개가 있는데 한 두 군데만 빼고는 거의 8군데에서 이런 식으로 물이 계속 삐져가 나온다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여기는 좀 심각하죠. 여기는 보면 보시다시피 이렇게 크랙도 보이고요. 곰팡이도 많이 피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요 안에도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분들이 뭐 거의 생활이 비가 오면 생활이 힘들 만큼 물이 많이 샜다고 합니다. 여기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물이 이렇게 흘러내리죠. 이렇게 흘러내립니다. 흘러내리는 이런 지경까지 와 있는 상황이에요. 보면 완전 뭐 전쟁터가 따로 없죠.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제가 빗물을 상태를 이제 현장을 체크를 하고 우선은 고객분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빗물인 경우에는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세대가 책임져야 될 전용 부분과 그 다음에 이 공용 부분이 나누어져 있거든요. 세대가 책임져야 될 부분은 뭐냐면 그 세대가 속해 있는 베란다에 있는 샤시의 실리콘 부분은 이 세대가 책임져야 될 전용 부분인데, 그걸 제외하고 나머지 이제 벽면 같은 경우는 공용 부분에 해당합니다. 근데 이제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체 거의 물이 새는 데가 샤시 아랫부분이었기 때문에 이 집 이제 저기 뭐야 샤시에 코킹이 좀 이상이 있지 않겠는가라고 제가 판단을 하고 제가 이렇게 유관 검사를 해봤을 때에도 코킹 상태가 별로 좋지는 않았습니다. 좋지 않아 가지고 일단 주인분한테 우선은 우리가 이게 24층이었거든요. 24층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뭐 줄을 타고 내려와야 되겠죠. 그죠? 외벽에서 줄을 타고 내려오면서 외벽에 문제가 있으면 외벽에 저희들이 작업을 좀 해드리고, 그 다음에 창틀에 문제가 있으면 창틀 코킹을 우리가 새로 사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주인분하고 계약을 한 후에 바로 이제 작업을 했는데요. 포항에는 4월 3일 수요일 날 비가 왔고 그 전날 우리가 이제 작업을 했습니다. 작업을 해서 이렇게 <clears throat> 아파트입니다. 뭐 보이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 작업자가 올라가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계신 영상 사진이고요. 그 다음에 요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줄을 타고 올라가 가지고 저희들이 이제 작업을 다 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상태고, 그 다음에 사진을 이렇게 제가 담았고요. 요 작업자가 올라가 이제 작업을 하고 계시죠. 자, 그 다음에 내려오면서 이분들이 이제 사진을 찍어 주셨는데, 작업자들이 사진인데 뭐 여러분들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요 부분이 뭐냐면 건물을 지으면 항상 아래층이고 요건 위층인데 요렇게 접합 부위가 있습니다. 요 접합 부위. 요 접합 부위에서 지금 뭐냐면 물이 머금고 이렇게 흐르고 있는 거예요.
이 부분에 지금 문제가 발생을 한 거죠. 이 부분에 문제가 발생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우리가 접합 부위도 조금 이렇게 잘라내고, 이 부분에도 우리가 이제 물이 새지 않게끔 이렇게 마감 처리를 해드렸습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심각하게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다 터져 있고, 이걸 잘라내 보니까 이 안에 물이 이제 뭐 거의 뭐 우르르 이렇게 쏟아질 지경이었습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 층과 층 사이의 접합 부위에 이 부분이 이제 좀 방수 처리가 좀 잘 안 돼 있었던 게 좀 문제였는 것 같고요. 3년, 2년인가 3년 전에 작업을 하셨답니다. 실리콘 작업을 했는데 그 실리콘 작업도 저희들이 이렇게 떼어 봤을 때 그냥 슬 뜯어지는, 그렇게 이제 보니까 조금 작업이 해 놓으셨는데도 이렇게 이제 실리콘이 좀 상태가 안 좋아서 다 이렇게 일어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것도 다 뜯어내고 그렇게 방수 처리를 그렇게 해드린 그런 현장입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이제 비가 오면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창틀과 그 다음에 우리가 벽면이 있는데 그 부분에서 아시고 계셔야 될 때 전용 부분은 무조건 저희들이 책임입니다. 자기 집 세대고, 그 다음에 벽면, 창틀을 말고 벽면 같은 경우는 공용 부분이니까 그거는 관리사무소와 협의를 하셔가지고 그렇게 해결하시면 됩니다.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빗물 자체가 천장에서 떨어지면 윗집에 이야기를 해서 윗집에 창틀 부분과 벽면을 조금 봐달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겠지만, 벽면은 관리사무소 이야기하고요, 창틀은 윗집 세대 이야기하면 되는데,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자기들이 창틀이 있으면 물이 주로 창틀이 있으면 이 창틀 아래쪽으로 많이 샜기 때문에 아마 어디에서 창틀의 실리콘 문제가 원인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희들은 판단을 했고요. 그리고 실제로 올라가 보니까 이렇게 접합 부위에서 많이 터져 있더라. 이렇게 이제 주인분들한테 이야기를 하고 작업을 해드렸는데, 우리가 작업하고 난 그 다음날 포항에 한 32mm 비가 왔는데 전혀 이제 문제가 없다라고 이제 연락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작업한 게 아마 깔끔하게 잘 마무리를 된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오늘은 저번에 약속드린 것처럼 앞으로는 뭐 기상이변 뭐 이런 것 때문에 비가 상당히 많이 옵니다. 빗물 같은 경우에도 연락을 해주시면 제가 여러분에게 빗물도 누수 탐지해서 완벽하게 해결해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누수라고 하면 빗물, 배관, 방수, 그 뭐 어떤 누수라도 제가 해결을 해 드릴 수 있는 포항세일 누수 탐지였습니다. 자, 오늘은 영상 요거까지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